자, 지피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Pay hundreds or pay summers, a few hot days in the shades, and it's raised like it's new shocks. Ah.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Uh.
Niggas in the West for less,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Come on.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자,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이제 컨텐츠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여동생 컨텐츠를 시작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어, 여동생 삼 사관 보내기 컨텐츠인데 일단 여동생이 일 차 합격을 하고 지금 이 차 시험까지 보고 왔습니다. 근데 이 차 시험에서 지금 결과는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일단은 결과 전에 어느 정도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 놓고 지금 체중, 체중을 좀 줄여놔야 체력 시험에서 특급을 받고 하이패스로 이제 삼 사관 학교를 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주려고 하는데 오늘은 여동생의 좀 피지컬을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을 수도 있어요. 드디어 지피순의 능력은 어느 정도인가. 저번에 한번 나왔다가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여동생의 오늘 어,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삼 대 운동 능력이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피지컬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삼 대 운동, 그 다음에 악력기까지. 스트레칭 하기 전에 저희 먹고 있는 아르기맥스, 아르기맥스 이게 아주 그냥 어?
이게 뭐야?
남성이든 여성이든 제 동생 이거 먹여야 삼 대 운동 늘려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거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가지고 입안에 털어 넣어. 그냥 씹어 먹어. 물 먹는 거 아니야. 야, 야, 상여자는 물 마시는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냥 가루채 씹어. 그렇지. 그래야 삼 대 운동 능력이 올라가.
아!
그래, 그래. 바로 그거야. 그냥, 어? 음, 음.
하지만 효과가? <laughs>
효과는? 다시, 효과는? 오케이. 아, 빨리 스트레칭 하자니까? 아, 빨리 스트레칭. 어깨부터 옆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쭉 늘려줘. 뒤로 쭉 뻗고. 하나, 둘, 셋, 넷. 반대 돌아서. 둘, 늘려 쭉. 하나, 둘, 셋, 넷. 고개 이렇게 싹 돌려. 살. 복쭉 다 모을 수 있으니까. 쭉 쪼그려 앉아가지고 쭉 늘려. 다리. 어. 그렇지. 어. 안 돼버리네. 어. 안 되네. 사십이.
여러분, 벤치는 별거 없었던 걸로.
사십도 안 돼버린단 말이야?
저는 벤치보다는 이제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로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벤치는, 벤치는 못하겠다.
자, 벤치 삼십 킬로그램인 걸로.
근데 나는 원래 벤치를 못하긴 해. 아, 우리 이렇게 미련 가득한 말 쓰지 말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어? 얼마나 항상, 향상되는가를 보여주기로 한 거잖아.
그렇지. 너 자세만 잡아봐, 여기 가서.
이거야?
어, 그 상태에서 하체 힘쓰면서, 하체 대퇴 힘쓰면서. 그렇지. 하나. 뭐가 더 힘 쉬운 것 같아? 네 느낌상.
비슷해.
비슷해?
응.
야, 너무 쉽게 드는데, 근데? 자, 일단 사십 command 이거 자세 연습한다 생각하고 세 개만 더 뽑아.
오케이. 생각 열고.
이 상태에서 흉곽 잡고 중립 자세 잡은 상태에서 오케이, 프레스 뽑으면 돼. 내가 말한 거 집중해서. Up! 그렇지. 하나, 세 개만. Up! 아예 내려. 내릴 때 힘 다 빼고 내려버려. 그냥 팍. 그렇지. Up. 오케이. 됐어. 자, 사십, 이백육십입니다. 그 상태에서 앉으면서 뽑는 거야. 하체 힘 주고.
여기서. 어, 야, 너무 들었다.
뭐를?
허리로 들었다.
그래, 네 허리로 들고 있어, 지금.
아니.
<laughs> 근데 가볍게 저렇게 말을 하면서 들어. <laughs> 짜증나게. 자, 여동생.
됐어? 아, 이게 칠십인가?
이번에 칠십입니다. 자, 일단 지금은 no gear예요, no gear. 장비 없이 해요. 너 장비 없으니까 집중해야 돼.
오케이.
벨트도 안 찼어.
오케이. 이걸 연습을 하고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laughs> 아니, 조금 힘들다.
자, 그냥 피지컬로 뽑네요. <laughs> 피지컬로 뽑.
아니, 조금 힘들었어요.
뭐?
<laughs> 시간 다 들어.
자, 이번에 데드 팔십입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한 세트 할 때 진짜 집중해야 돼. 한 번 할 때. 이거 한 번이지만 집중해서 뽑아. 자, 집중하고 합시다. 오케이, 내려놔.
아, 안 돼. 나 힘밖에 못 쓰겠어. <laughs> 아, 이게 힘 쓸래. <laughs> 여러분, 근데 자세, 자세, 자세 죄송해요. 근데.
자, 일단 팔십 성공. 보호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어. 허리 살짝 말렸죠? 맞아요, 맞아요. 살짝 말렸어. 근데 얘가 지금 하체 쓰는 법을 잘 몰라서 그래요. 너 할 때마다 집중해서 해야 돼.
응.
할 때마다. 그래서. 자, 팔십 킬로그램 안정적으로 벨트 일단 착, 착용시켰고요. 벨트 착용시킨 상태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깝다.
오케이, 됐습니다. 근데 너 지금 자세 자체가 솔직히 말하면 너 자세 되게 안 좋아. 네 연습 다 해야 돼. 자세 교정 다 해야 돼. 완전 지금 라운딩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뽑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 뭐지? 가벼우면은 자세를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거우니까 자세가 잘 안 나오지. 연습을 하다가 지금 치는 것도 원래 되던 자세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안 할게요. 어, 데드 여기서 더 안 할게요.
어?
자세 안 좋아요. 어. 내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얘 자세 연습만 좀만 하고 좀만 다듬죠? 백 그냥 순식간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무겁진 않아.
어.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힘으로 그냥 잡아 당기면은 무겁진 않아. 근데 이거는 자세는 이제 시청자들이 불편하실 거란 말이야, 보면.
네, 보는 사람들이 불편하니까 그래.
어, 그니까, 그래서.
컨벤 연습 한 번만 더 해봐. 자, 갑니다, 여러분들. 컨벤셔널 데드리프트고요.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다시 한번 자세 연습.
자세 연습? 아, 또 허리?
호흡 잘 가져가고 연습해야 돼. 호흡 잘 가져가고. 네 허리 좀 말렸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가지고 그냥 뽑아. 너 뽑으면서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렇지. 내려. 오케이. 한 번 더 해봐.
<laughs> 쓰레기야.
아, 연습.
<laughs> 동생 팔십 킬로그램을 지금 몇 번을 시키는 거야. one RM, one RM 뜻 몰라? 아마추어 같이 거네.
뭐야, <laughs> 이거. 구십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자. 오케이?
그래.
구십 마지막으로 하고 끝낼게요. 나 너무 아까워, 그냥.
집중.
좀 떨려도 되고 괜찮으니까 들어 올려. 떨려도 돼.
아니, 집중해야 돼, 진짜. 이제, 이제, 이제부터.
허리 돌려도 되고, 아, 나 못한 것 같아 이런 생각하지 말고. 구십 무거운 무게야. 가벼운 무게 아니야.
이제 집중해야 돼, 진짜. 위험해, 이제.
어. 앞 잡고 집중하고 보고 잡고 up. 와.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지금 자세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눈치 보여. <laughs>
지금 하면서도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했을 거야. 아, 이거 자세 틀어졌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지?
그래.
근데 너무나도 쉽게 뽑습니다. 자세 기반도 안 잡혀있는데 그냥 구십 뽑아요, 컨벤을.
망하는 겨.
자, 여동생 이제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측정 한번 해보고요. 지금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총 구십 킬로그램를 뽑았습니다. 육십 킬로그램부터 차근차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제 여동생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한 번만 힘 빠지면 힘드니까.
오케이. Up 가지고 와. 그렇지. 한 번만 앉았다가 up. 오케이, 됐어. 아, 평온 그 자체. <laughs> 자, 갑니다. 과감하게 바로 팔십입니다.
아니, 바로 이십을 올려버리네. 아주 잔악게 하자. 근데 이건 알아야 돼. 지금 구십을 이미 치고 온 상태야.
여러분들이 이미 운동을 좀 하고 온 상태예요, 지금. 어, 근데 지금 이때 컨디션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그치? 나 지금 배고픈데?
원래 공복 상태에서 하는 게 더 좋아. 어? 어?
야, 칠십 한 번 가지.
칠십 한번 가? 그래, 네 맘대로 해.
어.
나는 네 힘 덜 빠지게 해주려고 한 거야.
그냥, 아니, 힘은 괜찮은데, 갑자기 무게 확 늘면은 감 안, 감 안 올까봐.
자, 칠십 한번 갈게요. 그러면 가슴 열고 흉곽 잡고 집중해. 할 때는 집중해.
안 돼. 집중해야 돼. 말 걸지 마.
고.
집중해야 돼.
그렇지. 다음. Up. 그렇지. 하...
아니, 손이 아파.
약간 앉는다는 느낌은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안 하지. 지금 이, 이거야.
어.
어, 오케이. 자, 그냥 장난 마냥 뽑았고요, 방금. 팔십 킬로그램예요. 어.
얘는 그 자세가 불안정하지가 않아서 좋다. 이걸 하도, 이걸 그래도 했었으니까.
그렇지, 이거는 바닥에서부터 뽑는 게 아니니까.
응.
자, 이번에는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팔십 킬로그램부터는 스트랩 쓸래 말래?
이제, 이제, 이제 집중해야 돼. 이제 스트레스, 이번엔 스트레스.
오케이.
긴장해.
간단하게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누군지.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삼 사관을 지원하고 있는 지피순입니다. 저는 동덕여대 체육학과를 재학 중이고요. 그리고 또 스물네 살이고. <laughs> 어.
자, 잘 보라고 했지, 나도 지금 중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no man.
오케이! 오.
화내지 마나, no man.
자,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원래 쇠질할 때는 그 집중해야 돼. 장난치면 다쳐. 갑니다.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Up. 그렇지. 흉곽 잡고 열어. 그렇지. Up. 왜?
엄마! 아빠야? 나, 나, 아빠 나 구십 킬로그램 들었어. <laughs>
자, 구십 킬로그램 Romanian dead입니다. Go, 발. 근데 지금 이거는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Go.
어.
집중해서. 자, 지금 스트랩만 찼고요. 허리벨트는 안 찼습니다. Up. 그렇지. 흉곽 열어. 그렇지.
너무 낮게 들었나?
어.
한 번 더 할까?
너무 낮아. 더 내려가.
너무 좋아.
더 하강해. 이거는 제가 인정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다시. 다시 그냥 바로 뽑아 나와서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아, 쓰레기야?
바로 해. 너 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
아, 나 안 내려가고.
그래서 얄, 얄짤 없어. 좀 더 깊게 쳐. 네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깊게 치는 게 더 좋아. 방금 너무 짧아. 그렇지. 흉곽 열어. 오케이. 좋았어. 구십 성공.
방금 일부러 내려와서 좀 버텼다. <laughs> 자세 요구할까봐 내려와서 살짝 버텼다. <laughs>
아, 나 진짜 기가 차네 진짜.
뭐야, 백 가는겨?
백이지. 장난치냐? 백은 해야지.
벨트 이제 할까요, 여러분? 벨트?
벨트는 차.
오케이.
벨트는 차. 백입니다, 여러분들.
벨트는 찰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Romanian deadlift 이번엔 백 킬로그램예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최대한 잡아. 그렇지. 그렇게 잡아야 안 풀려. 자, 집중. Up. 그렇지. 흉곽 열고. 다운. 더. Up. 와.
와, 무겁다.
와, 근데 능력이 좋긴 좋다. 프레스는 약한데, 와, 백 킬로그램 이걸 이렇게 잡아서 가져간단 말이야?
<laughs> 엄마, 나 백 킬로그램 들었어. <laughs> 엄마, 우리 시청자분들은 백 킬로그램 들고 이러면 이뻐해. <laughs> 이러면 예쁜 척하고 엄마 이런 거보다 이러면서 백 킬로그램 한 번씩 잡으면 그런 게 좋아해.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에 열광하지.
그래.
엄마, 이거 한번 들어보기만 해볼래? 한번 들어볼게.
엄마 한번 들어보기만 해봐.
올라와봐. 와봐, 이거.
어. 자.
어, 엄마 한번 체험 한번 시켜줄게. 엄마 한번 와봐.
나 당연히 못하지.
아니, 이렇게 한번 들기만 해봐, 이렇게.
어. 그러니까 안, 안 들어도 돼.
해봐, 한번.
안 들어도 돼. 이렇게 한번 들리나.
안 들어도 돼. 계속 그냥 얼마, 어떤 무게인지만 한번 느껴봐. 얘가 든 게.
어머니 잠깐 출연하십니다. 한번, 한번 해봐.
엄마 허리 깎였어.
여기 한번 들어, 들려고 해봐. 이걸 한번. 위로.
어우, 야. 야, 꼼짝도 안 한다, 야.
얘 이거 들고 내려갔다 올라왔다니까?
야, 미쳤어. 왜? 다치라고. 아우.
어머니, 어머니, 저는 나이만 먹지 않았습니다. 저는 성장하였습니다.
자, 지피수는 딱 한 번만 더, 하나는 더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백오까지만 할게요.
아, 어?
백오 마지막 중량이고요. 이거 좀 가볍게 들어도 이걸로 끝이라 할게요. 끝낼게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Up! 흉곽 열어. Up! 오케이, 됐어.
이게 스트랩이 계속 빠져. 스트랩이 내려가, 오빠. 나를 다음부터 잴 거면은 스트랩을 맞는 걸 가져와. 여러분, 이걸 드는데 스트랩이 점점 풀려요.
불안이고 자시고 세다. 세긴 세다. 아. 루마니안으로 백오 킬로그램 뽑았고, 너 스쿼트 빈바로만 몇 번 하고 가.
알았어.
밥 먹기 전에. 자, 스쿼트 한번 해볼게요. 그냥 빈바 스쿼트요. 흉곽 잡고, 흉곽 열고, 뽑았어.
뭐야?
가슴.
<laughs> 이거? 이거 약간 짠다. 백 개다 이거 들잖아. 아무것도 안 들고.
개가볍지?
<laughs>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든 것 같지? 흉곽 열고. 그렇지. Up. 와, 얘, 얘가 스쿼트하고 아마 데드 힘은 좀 셀 거예요. 와, 자세. Up. 그렇지. 한, 한, 한 번씩만 해가지고 한번 중량 한번 체험만 해볼래?
아, 진짜. 또 시작해, 또 시작.
아니, 중량 체험만 해보려는 거야.
아, 쥐또시.
나 사실은 이거 지금 빈바로 너 삼 세트는 시키려고 그랬어. 너 원하는 대로 해. 빈바로 세 번 할래? 아니면 체험 한 번씩만 해볼래? 그냥 중량.
뭐, 몇, 몇 할 건데?
한 십, 십, 십 정도 껴보고 한 번씩만 체험해볼래 말래? 지금 중량 이 상태에서.
십, 십, 십?
십만, 십씩만. 그러면 사십이야.
아, 오케이.
자, 한번 체험 한번 시켜볼게요. 헬창 특이 아니라, 아, 이게 될 것 같고 너무 잘하는 것 같다 싶으면은 더 시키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 없어. 그래, 헬창특이라고 하는데 헬창특 맞다. 생각보다 동생 스쿼트 자세 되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스쿼트 자세 되게 좋네요. 지금 데드리프트가 구십이고 스쿼트 육십오하고 이백, 육십오만 쳐도 이백을 채워요? 미쳤네? 그런가?
육십은 못 해. 역시 그런 거 알려주지 마요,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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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할 생각 없어.
<laughs> 욕심내잖아.
오늘은 별로. 그냥 경험한다 생각하고. 너가 십 킬로그램 안 무거워 그렇게 생각보다.
이거 무거워?
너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되게 가볍게 해가지고. 흉곽 잡고 up. 그렇지. 얘가 키가 있어가지고. 자, 집중하고 한번 해봐 너가. 그렇지. Up. 괜찮지? 하나.
몇 개 하라고?
괜찮아?
세 개만?
아, 니, 니 딱 어느 정도 된 표정 한 두 개만 한 번 더 해. Up. 그렇지. 가벼운 느낌이야? 어떤 느낌이야 지금? 솔직히. 약간 부담 느낌이야? 가벼워?
안 말할래. <laughs> 그러면 일단 십 킬로그램만 추가해볼까? <laughs> 아, 아니 또 이제 이백 욕심 나네.
사람이 또 욕심이 난다고.
이백 욕심 나네. 근데 일단 오만 채워, 오만, 오씩만. 오씩만 해서.
그래, 오십만, 오십만.
어.
그러면 오십이야. 자, 이렇게 하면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일단 그러면은 이거는 저는 이제 이백 채우는 게 조금 목표니까 한 번씩만 내려갔다 올라올게요. 한 번만.
자, 이번에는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오십 킬로그램. 한 번이에요, 한 번만. 원알엠이, 오늘 원래가 원알엠이었어가지고. 제 여동생이 그, 제 보디빌딩 대회 많이 따라왔거든요? 자세 한번 해봐.
여러분, 다리 뒤로 빼고 이렇게 해야 돼.
오, 오, 좋아, 좋아. 흉곽 열고, 자세 잡고, 앞에 시선 보고, 거울 보이니까 뽑아서 나와서 내려놓을 땐 도와줄게. 한 번만 하면 돼. 그렇지. 흉곽 열고.
십 킬로그램 차이가 크네.
커 생각보다. 자, 다음. Up! 그렇지. 와. 자, 삼 대 이백 치는 여자 간다고 합니다. 안 되면 네 바닥에 그냥 쌀 떨구면 돼.
근데 너무 아쉽다. 내가 벤치만 조금만 좋, 좋았어도 삼, 삼백 쳐졌을 텐데.
뭐가?
<laughs> 삼백 노렸을 텐데. 아, 너무 아쉽다. 아, 벤치가 너무 아쉽네.
자, 스트랩 저 벨트는 차. 벨트는 차. 어, 자, 한번 집중시켜볼게요. 육십 킬로그램고요. 육십 킬로그램 지금 십 킬로그램 또 증가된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무거울 수 있어. 집중하고 들어. 오케이?
육십, 아, 세다.
자, 여러분들 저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지피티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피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laughs>
복압 장전하는 거 집중하고 복압 신경 써야 돼.
네, 지금 집중해야 돼. 말 걸지 마.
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와, 무겁다.
좀만 나와. 같이. 흉곽 잡고. Up. 그렇지.
아, 흔들리긴 한다.
와. 와.
흔들리긴 하네. 자세가 아쉽네. 아, 나 근데 방금 자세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
와, 이 정도면 잘했어. 조금 더 깊었으면 좋겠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잘했어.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그니까 마음에 안 들어.
와. 제가 일단 육십 킬로그램 했고요. 이백 킬로그램를 꽉 채우려면은 육십오 킬로그램가 이백 킬로그램거든요.
음, 음.
어, 루마데드 기준이구나. 근데 그렇게 치면은 어쨌든 루마데드 백오 킬로그램를 한 거니까 육십오 킬로그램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오가
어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육십오까지는 될 것 같아요.
백오, 삼십,
칠십은 와, 근데 여자 스쿼트 첫 기록에 칠십이면 진짜 개 잘하는 건데.
육십오. 그렇네.
육십오 갔다 가볼게요. 육십오입니다.
저도.
처음인데 지금 일단 육십은 쳤고요. 데드리프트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구십 킬로그램, Romanian 데드리프트 백오 킬로그램까지 쳤고, 지금 이제 스쿼트 하는 거예요. 오늘 첫 운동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끝 운동이에요.
그치.
끝 운동.
그래서 지금 힘이 다 빠졌어.
아.
들어와. 자, 갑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여동생 스쿼트 육십오 킬로그램고요. 오 킬로그램 차이가 되게 크다는 거는 알아야 됩니다. 너도 알아야 돼.
알아.
육십오 킬로그램 차이 생각보다 커. 오케이. 흉곽 잡고 가슴 열어. Up!
아!
오케이.
아, 자세 망쳤어. 한 번만 더 하자. 아, 한 번만 더 하자.
자, 하면서 만족 못하는 사람 인자강의 특징이죠. 아, 이거 성공 아니야. 본인에 대해서 잣대가 엄청 강합니다. 이건 아니야 라고 본인이 얘기하죠. 이거는 싼, 센 사람들의 기준이에요.
아니야.
어, 이거는 웬만하면 좀 약간 가오, 가오 살리는 사람들은 야, 성공? 인정? 이러는데 지금 자기가 인정을 안 하죠? 이거는 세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사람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그러면은 지피순 잠깐 쉬는 동안에 저는 no hand 스쿼트 한번 하겠습니다. No hand 스쿼트?
그게 뭐야? No hand 스쿼트?
음.
뭐야? 뭐야, 진기명기야? 오. 오! 운동을 하니까 묘기라고 앉았네. 오. 진기명기.
심심하지 마시라고 한번 했습니다. 심심하지 마시라고. 자, 한번 해보자.
아.
너가 좀 만족 못했잖아. 그 아래 범위를 두려워하지 마. 조금 더 내려가도 돼. 내가 있으니까. 안 되면 보조하고 하면 되니까. 너가 조금 덜 내려간다 싶으면은 그냥 그 범위 겁내지 말고 조금 더 내려가서 있는 힘껏 뽑아 올리면 돼. 자, 일단 육십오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응원해주세요, 한 번씩 다들.
자, 미모를 포기한다, 일.
어.
여자의 머리는 생명이라 하였거늘.
자, 미모 따위 포기한답니다. 어.
오케이. 잠깐. 아, 나 형.
주, 집중해. Up. 그렇지. 흉곽 열고. Up!
우와! 더 안 나왔어.
오케이.
됐다.
야, 너. <laughs> 뒤질래? 야! 와, 나 방금, 와, 나 그냥 땅바닥에 묻어버리려고 하네? 야, 너 그 상태에서 발을 그냥 놓으면 어떡해? 와, 나 당황해서 침 나오네, 야. 헬스 아예 모르는 것도 알겠죠? 와, 이걸 그냥 놔버리네? 자, 여러분들, 어, 동생 이백을 쳤고요, 오늘. 이백, 정확한 명칭으로는 이백을 친 건 아니지만, 컨벤셔널 구십, 그 다음에, 어, 벤치프레스는 다음에 다시, 다시 도전할게요. 다, 다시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벤치는. 어쨌든 스쿼트는 육십오 킬로그램 한 번, 그 다음에, 어, 데드리프트는 컨벤셔널 데드,
컨벤셔널 데드 구십.
어, 컨벤셔널 데드 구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루마니안 데드를 백오 킬로그램 쳤습니다.
루마니아 데드.
여러분,
자, 그리고 너 마지막 하나만 하고 가자. 자, 이제 지피순 마지막 악력기 측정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악력기 아시나요? 악력기?
제 힘이 진짜 팔 힘이 없는 걸 보여드려야 돼.
음.
나가.
악력기 한번 몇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지피순.
반에서 꼴등이었어.
일단은 어?
반에서 꼴등이었어. 진짜 악력이 없어서.
네가 이게 꼴등이었다고?
악력 진짜 없어. 나 팔씨름도 웬만한 애들한테 다 져.
얘가 팔 힘이 되게 약한가 봐요.
진짜 오빠, 오빠 이거 손가락 두 개 하고 이렇게 해도 내가 질걸?
팔 힘이 근데 약한데 어떻게 데드리프트를 구십 킬로그램를 치냐고, 내 말은.
야.
허리 힘하고 하체 힘하고가 진짜 세다는 거죠. 자, 스물넷.
스물네 살.
여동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가락 여기 이 정도 걸쳐. 한 천 마디 정도 걸치고 그 다음에 꾹 누르면 돼, 밑으로. 펴서 쭉 눌러. 힘 바짝. 그렇지. 뭐 나쁘지 않은데?
아, 어깨 아파.
여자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삼십오 점 오.
여자 평균이 얼마나 될까?
몰라 나는. 해봐. 자, 이거 보내주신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다, 오빠.
아 진짜?
어. 나이 스물네 살 여자. 강함, 강함이네. <laughs> 여자 이십, 스물네 살.
앞으로 좀 더 앞으로 가서 보여줘봐.
여자 스물네 살 여기 보이세요? 스물네 살 여자 강함 기준이 삼십오 점 삼 이상입니다.
자, 반대쪽 똑같이 잡고 하는 거 알겠지? 잠깐만. 하나, 둘, 셋. Up! 쭉! 팔을 펴면서 눌러야 돼. 와, 어찌됐든 세네요. 삼십이 점 칠. 삼십이 점 칠. 센 편입니다. 여동생도 어찌됐든. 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지피순 컨텐츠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컨텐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 이제 여동생이 대회에 나가보고 싶대요, 사실은. 그래서 어, 시월달 대회를 아마 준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월 중순 대회를. 피트니스 대회 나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대회도 준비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제 여동생이 그 서, 상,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제 여동생이 삼사관 학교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여군 장교 아시죠? 그 학교를 가기 위해서 지금 일 차 시험을 합격했고, 이제 이 차 시험도 본 상태고, 이 차 시험을 합격하면 그때부터 아마 체력 시험을 준비할 건데, 체력 시험을 저하고 같이 컨텐츠를 하면서 다이어트 좀 하고 근력 늘리고, 그 다음에 거기 당일날 시험을 가가지고 그 같이 나와 있는 생도들 친구들하고 뛰었을 때 말도 안 되는 갭 차이로 그 같은 생도들을 개발할 수 있게끔 제가 훈련을 시킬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여동생 그냥 체력 확인 겸 삼 대 운동을 측정해봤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저 일 점 이 킬로미터 뛰었을 때 오 분 일 초 나왔어요. 점, 만점 기준이 오 분 삼십 초.
팔 어.
하고 아, 이십구 초 안 하고 이번에 목표는 사 분 사십 초대.
이십구 초 앞당겼고. 사 분 삼십 초 말고 사 분 삼십 초로 땡깁시다. 너는 그냥, 어, 넌 남자처럼 해야 돼, 그냥.
삼십 초?
넌 그냥 가서 그냥 아예 친구들하고 뛰었을 때, 거기 친구들하고 뛰었을 때 사람들이 물어봤어.
근데 삼십 초를 앞당길 수가 있어?
쟤 뭐야? 아니, 이제 그 정도까지 해야지, 나하고 훈련을. 그때는 사실 나하고 훈련 안 했잖아.
그치, 안 했지.
이번에는 에필로그를 아예 그냥 저하고 훈련을 하는 겁니다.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하면서 뛰어, 뛰기 점프도 하고 점프 스쿼트도 하고 이러면서 그냥 아예 그냥 인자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결정체를 만들어 놓을게요. 어.
그리고 그 윗몸 일으키기는 이 분 동안 오십구 개가 만점인데 일 분 십 초쯤에 다 끝내고 쉬었어요. 누워서. 달리기 달려야 돼가지고 그냥 빡빡빡 하고 그냥 쉬어가지고 이러고 누워있었고요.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는 삼십 초 남기고 삼십일 개 만점 찍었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앞으로 여서, 여동생하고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좋게 봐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같이 시작. 자, 준비. 자, 지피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부탁드립니다.
어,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
네, 안녕히 계십시오. 백숙, 백숙닭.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Niggas in the West for less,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 chain. Niggas in the East for least, we gon' bang. Something like a boss, of course, my gold.